안녕하세요. 병대입니다. 오늘은 번쾌의혼 1시간 반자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은 이철괴리 이증장부 1호방입니다. 번쾌의혼은 빈궁내성 입구 쪽 방향과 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선 번쾌의혼 한 부대에는 장량의혼 두 마리가 같이 등장합니다. 오늘 반자사는 번쾌의혼이 드랍하는 선조의 영혼석 중국을 먹기 위함이며 같이 등장하는 장량의혼도 선조의 영혼석 중국을 드랍합니다. 추가로 백호의 정수를 드랍하는데요. 해당 정수를 모아 저작거리 유물상인한테 변두리 백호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귀궁반자사 분들은 정원에서 반자사를 하여 여기는 사람이 거의 없어 풀부대로 사냥하였습니다. 그럼 1시간 반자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드랍템인 선조의 영혼석은 12개 정도 먹었으며 나머지 상제 등등 1시간 2500 정도의 수입을 측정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